안녕하세요, 카이슈입니다. 이번엔 순수 전기차입니다. 아주 특별한 차죠. 이름하여 쎄아. 전기차이자 밴 상용차입니다. 이 차는 이미 작년까지도 엄청난 판매량을 자랑하고 있어요. 생소한 차량이기 때문에 먼저 사진 자료 보시면서 어떤 차량인지 보여드릴게요. 참고로 추후 시승 영상으로도 곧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앞좌석만 있는 이 인승이고요. 일 톤까지 적재 가능하고요. 전기차 배터리 용량은 사십일 점 구 킬로와트, 급속 충전은 사십 분밖에 안 걸리고 완속은 다섯 시간 정도 걸리네요. 최대 주행거리는 이백사십 킬로미터까지나 나와요. 심지어 스타리아 밴 모델보다 옵션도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는 당연히 있고 통풍 시트까지 있으니까 사실 앞좌석 옵션은 있을 건 다 있어요. 안전 옵션도 좋아서 당연히 보험료도 저렴합니다. 자, 그럼 실제 구입 시 얼마에 가져갈 수 있느냐가 너무 중요하겠죠? 쎄아의 소비자 가격은 삼천구백팔십만 원인데요. 소상공인분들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 이천사백칠십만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여기에 부가세 환급 이백칠십만 원에서 이백구십만 원 정도 되니까요. 천만 원대 후반 실제 구입 가격입니다. 소상공인 아니고 일반 비사업자분들은 보조금과 추가 삼백삼십만 원 할인 있어요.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이 차량으로 개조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이건 정말 어메이징! 캠핑을 안 해본 저도 집이고 뭐고 그냥 개조한 차 막 끌고 다니고 싶어요. 이제 봄도 오고 날씨도 너무 좋아져서 이런 차로 강이나 바다 여행 다니면 너무 좋겠는데요. 캠핑카 튜닝 업체 소개도 가능하고요. 유지보수까지 해주는 곳이라 믿고 맡겨도 되겠죠? 이렇게 여가를 즐기실 분들 외에 주로 구매하시는 고객군은 아주 다양합니다. 이제는 단종된 다마스 같은 차량을 대체하기 딱 좋은 차량이고, 실제로 이 브랜드 차량으로 우체국 등 공공기관에서 사용되는 것도 볼 수 있더라고요. 에이에스, 인프라도 너무 잘 구축되어 있습니다. 표 한번 참고해서 보여드려요. 다른 전기차 밴 대비 디자인도 세련됐고 한 번도 화재가 난 적이 없다고 합니다. 스타렉스의 매월 기름값으로 쎄아밴을 구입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엔진 미션 오일 교체가 없는 차, 쎄아를 경제적으로 사용하셔서 삶의 질과 사업 확장 등 꿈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세한 상담은 카이슈로 문의해주세요. 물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